삼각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는 거의 전부 다 직각삼각형에 관해서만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직각삼각형이 아닌 삼각형에 대한 부분은 특수각이라고 하는 30도, 45도, 60도에 해당하는 삼각형에 대해서만 우리가 이야기를 할 것이고, 그리고 그것들을 활용한 각 이외의 각에 대해서는 전부 다 우리는 직각삼각형만을 활용을 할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배우는 이 삼각, B, 말 그대로 뭐 분의 뭐, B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존재를 할 때 우리가 어떤 각에 대한 비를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 단어는. 그러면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각을 항상 왼쪽 아래쪽에다가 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른쪽 아래에는 직각을 둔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삼각비 단원을 내가 어렵다라고 느끼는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y에 대한 내가 어떤 삼각비, 우리가 곧 있으면 배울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는 거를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y에 대한 뭐 사인을 구해라, 탄젠트를 구해라, 코사인을 구해라. 근데 이게 많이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림을 얘가 오른쪽에, 왼쪽에 오도록 그림을 그려보세요. 간단하게. 이렇게 그려놓고 문제를 해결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 각 변의 길이를 쌤이 여기를 뭐 A, B, C라고 각 길이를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 그림을 다시 그렸을 때 여기 길이가 A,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B, 여기 길이가 C. 그림 그려놓고 그러면 각 Y에 대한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런 친구들을 찾아주면 훨씬 오답을 줄일 수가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배울 사인이라고 하는 녀석, 이 각에 대한 사인이라고 하는 녀석은 뭐냐 하면은 빗변분의 높이에 해당합니다. 그럼 높이의 기준은 뭐냐? 이 각이 마주보는 변을 그냥 우리는 높이라고 약속을 할 거예요. 약속을 할 거예요. 그래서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뭐 좀 약간 억지 같긴 한데 이렇게 S를 그리면 뭐 암기하기 쉽다 이렇게 뭐 교과서에도 나와 있고 하는데 그냥 빗변분의 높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C분의 B. 요 값이 각 X에 대한 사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코사인은요. 빗변분의 밑변. 빗변분의 밑변. 밑변이 되는 기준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과 직각 사이에 있는 변을 밑변이라고 약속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얘는 밑변분의 밑변. 그래서 얘는 C분의 A. 마지막으로 탄젠트라고 하는 친구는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 A분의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요 세 가지를 오늘부터 삼각비라는 이름 하에 연습을 하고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되겠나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 y에 대한 삼각비를 이 그림에서 바로 한번 찾아보면, 그럼 이 y는 직각하고 끼어 있는 요 변이 밑변, 그리고 아, 얘가 높이네. 그럼 이때는 얘가 빗변이네. 그러고 나서 빗변분의 높이, 사인이죠. 그러니까 sin y는 c분의 a. 그 다음 코사인 y는 빗변분의 밑변. 마지막으로 탄젠트 y는 밑변분의 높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그림에서 해결이 어려운 사람은 얘를 이 그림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그린 다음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찾아주면 됩니다. 자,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clears throat> 피타고라스 정리 배웠던 거 기억납니까? 밑변 길이와 높이를 알고 있으면 빗변 길이를 알 수 있었던 피타고라스 정리. 근데 우리 몇 가지 비를 알고 있으면 문제 풀 때 많이 수월합니다. 밑변 길이가 3, 높이가 4예요. 밑변 길이 얼마? 5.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가 5, 12. 그 다음에 13. 또 뭐 하나 더 있지? 8, 15, 17. 8, 15, 17. 한 요 정도는 여러분들 기억해 놓고 있으면 문제 풀 때 수월합니다. 자, 여기 쌤 다시 그려줄게요. 여기가 3, 4, 5짜리 하나. 그 다음에 5, 12, 13짜리 하나. 그 다음에 8, 15, 아니지. 8, 15, 17짜리 하나. 요렇게. 적어도 요거 3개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놓고 있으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많이 될 거다. 우리 시험 문제를 풀 때 어떻게 보면 35분, 그러니까 뭐 1시간은 45분이긴 하지만 35분 내에 시험을 치르려면 이런 시간을 우리가 줄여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5고 10인데 직각 나와 있죠. 그럼 빗변 길이 바로 14. 정리해내는 겁니다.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해서 더했는데 169더라. 그럼 169는 뭐의 제곱수더라? 이거 찾아내는 시간을 줄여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코사인이 A에 대해서, 그럼 A하고 직각 기준, 얘가 밑변이네요. 그럼 빗변분의 밑변. 빗변은 항상 제일 긴 변입니다. 그래서 빗변분의 밑변. 그러니까 13분의 5. 그 다음 얘는 각 B에 대해서 얘가 밑변이네요. 그러니까 13분의 12, 13분의 12. 요거 연산해주면 되겠네. 알겠죠? 그래서 요거 세 개는 꼭 기억을 해놓도록 합시다. 알겠죠? 그 다음에 예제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사인과 빗변, 사인과 밑변, 아니면 밑변과 탄젠트 관련돼서 이제 다른 변의 길이 구하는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탄젠트 B, 탄젠트 B라고 하는 녀석은 밑변분의 높이에 해당하는 삼각 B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BC 길이 분의 AC 길이가 B가 4분의 3이라는 거죠. 그런데 BC 길이가 8이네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AC 길이는 8 곱하기 4분의 3. 그래서 6이구나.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뭐 책에 있는 것처럼 얘가 뭐 8 곱하기 탄젠트 B더라 뭐 이런 식으로 바로 공식처럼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탄젠트 B가 이런 관계더라. 이 관계를 우리는 아는 게 더 중요해요. 자, 예제 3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3번에서처럼 만약에 삼각 B가 하나 주어졌어요. 그러면 그에 맞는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려보세요. 그랬을 때, 아, 내가 각 A에 대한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려보자. 그랬을 때 사인이라고 하는 친구는 빗변분의 높이에 대한 녀석이니까 그럼 빗변을 13, 높이를 12라고 두면 되겠네. 그러면 sin A가 13분의 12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아, 그러면 밑변은 무조건 5가 돼야 되겠네. 그러면 각 A에 대한 탄젠트 바로 계산이 되죠. 원래는 B이기 때문에 얘에 대한 배수 형태로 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 K가 그냥 1이라고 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삼각비가 나왔다? 그러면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려보세요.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예제 4번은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닮음 중에서도 같은 각을 찾아라 라고 했던 문제와 유사한 문제입니다. 여기 각 X가 있네요. 근데 우리 이 각을 공유하고 있으니 이 각 X는 결국 뭐랑 똑같더라? 아, 요 각이랑 똑같더라. 그럼 요 안에 있는 삼각형은 사실상 이제 의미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6이고 8이네요. 그러면 B가 3대, 4대. 그러면 빗변 길이가 결국 5에 해당하겠죠. 그러니까 5에 해당하는 B니까 길이가 10. 이렇게. 왜? 직각이니까. 직각이니까. 아니면 우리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100 찾아냈어야 되는데 3대 4대. 아, 그럼 5가 되겠네. 이렇게 바로 찾아낼 수 있어요. 아까 쌤이 기억하라고 했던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나왔다. 그죠? 자, 그러면은 sin x 같은 경우에는 얘가 밑변이죠. 그러니까 빗변분의 높이. 그러니까 5분의 4. 이렇게. 5대 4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5분의 4. 이런 식으로 바로 계산이 가능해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 아까 얘기했던 삼각 B 이용하면 8, 15 그리고 직각이다. 그죠? 그러니까 빗변 길이 얼마? 그렇지. 17. 바로 계산해 놓고요. 그 다음에 직각에서 수선의 발 내렸으니까 요 x랑 같은 각 찾아놓고요. 요 y랑 같은 각 찾아놓고 전체에서 길이를 다 찾아놓은 전체에서 b를 찾는 겁니다. 그러면 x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찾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y에 대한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탄젠트 다 찾을 수 있는 겁니다. 되겠나요? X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얘가 마주보는 변이 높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그 다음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자, 그 다음에 y, 얘가 마주보는 변, 높이라 했죠. 그 다음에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그 다음에 얘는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이런 관계 찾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여기에서 한 가지 관계 체크 좀 하고 넘어갈게요. 자, 지금 여기 x하고 y 사이의 관계를 살펴보면 둘 더하면 몇 도 돼요? 90도 된다, 그죠? 그러면 우리 요 90도가 90 빼기 x 관계. 자, 그랬을 때 요 sin y하고 cosine x랑 둘이 어때요? 둘이 서로 같죠? 그 다음 sin x랑 cosine y랑 서로 어때요? 둘이 서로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탄젠트랑 탄젠트 y, 얘랑 얘랑 서로 관계가 어때요? 역수죠. 곱하면 1이 돼요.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사인의 90도 빼기 x 관계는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면서 sin x와 같습니다. 즉, sin x는 코사인으로 변환이 가능해요. 어떻게? 각이 이렇게 변환이 되면. 그 다음 사인도 마찬가지 90도 마이너스 x의 관계가 있으면 뭐랑? 코사인과 관계가 같아요. 마지막으로 탄젠트 x는 그 x에 대한 90도 마이너스 x의 관계와 역수 관계더라. 혹은 얘랑 요 녀석의 곱은 1이더라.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예제 6번은 굉장히 중요한 문구가 하나 나오는데요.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 자, 요 문장은요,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때 수학 1 단원에 가면, 그리고 수학 상 단원의 직선의 방정식에 가더라도 똑같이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무조건 뭐랑? 기울기랑 관련된 내용이에요. 근데 기울기는 무조건 삼각비 중에 어떤 거? 탄젠트랑 연관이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탄젠트라는 녀석의 비가 뭐였는지 잠깐 다시 한번 봅시다. 밑변분의 높이였어요. 근데 기울기가 뭐였다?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었거든. 그래서 기울기는 탄젠트랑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볼게요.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문제 가면 이런 그림이 없어요. 그리고 중학교 시험 문제에서도 마찬가지 그림을 주어지지 않고 그냥 함수만 주어진 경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녀석을 이것처럼 그래프를 그려놓고요. 그러고 아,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라는 거는 이쪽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요만큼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랬을 때 아, 이 y축하고 이루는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려봤을 때 이때 기울기가 2라는 뜻이죠. 그러면 x가 요만큼 증가할 동안 y가 이만큼 증가를 했네요. 그래서 탄젠트 알파가 2다 라는 뜻입니다. 되겠나요? 그때 우리 어떤 거? 사인 알파랑 코사인 알파 두 개 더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 그러면 여기에서 절편을 구해서 문제 풀어도 되고요. 아까 뭐라 했습니까? 삼각비 나왔으니까 직각삼각형 하나 그리라고 이야기했죠. 그럼 1, 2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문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실제로 이것도 길이가 2고 4지만 길이 비는 몇 대 몇입니까? 1대 2죠. 똑같습니다. 어차피 b니까요. 그러면 빗변 길이가 얼마? 루트 5. 그러면 사인 알파는 루트 5분의 2, 코사인 알파는 루트 5분의 1, 둘 더하면 루트 5분의 3. 물론 정답은 분모 유리화를 해서 5분의 3 루트 5. 이렇게 정답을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알겠죠? 요 문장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문장은 기울기와 관련된 녀석이다. 그리고 그 기울기는 뭐랑? 탄젠트랑 관련된 녀석이다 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예제 7번. 정육면체. 모든 모서리 길이가 똑같죠? 자, 그랬을 때 요 면은 우리 눈으로 봤을 땐 평행사변형이지만 실제로는 정사각형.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니까 1대 1대 루트 2, 1대 1대 루트 2. 자, 그러면은 얘는 6루트. 실제로 얘 같은 경우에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6, 6, 제곱 더하기 제곱. 그러면 36 더하기 36의 제곱 해주면 바로 6루트 계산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체크해 볼 부분은 정육면체입니다. 요거는 사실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배우는 거예요. 요 밑면과 옆면의 요 모서리는 서로 수직 관계입니다. 서로 수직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면에 있는 그 어떤 직선을 긋더라도 그 직선과 이 직선은 서로 수직 관계라는 거. 그것 때문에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 변길이 6, 요거 6루트 2. 자, 그럼 우리 길이가 6, 6루트 2, 뭔가 단위가 크니까 최대한 B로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직각이네요. 6이고 6루트 2네요. 자, 그럼 B로 1대 루트 2. 그러면 빗변은 제곱 더하기 제곱 해주면 1 더하기 2 제곱 루트 3. 1대 루트 2 대 루트 3. 되겠죠? 그럼 길이가 얼마였어요? 6이었죠? 이게 6루트 2죠? 그러니까 이건 뭐 6루트 3. 빗변 길이 6루트 3. 아니면 정육면체 대각선 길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면 문제 푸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얘는 루트 2, 얘는 루트 3. 알겠죠? 6루트 3. 그랬을 때 이 친구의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그러니까 루트 3분의 루트 2. 분모 유리화 해주면 3분의 루트 6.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네요.